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나주화순 국회의원 신정훈입니다. 하얀 눈과 산타가 기다려지는 설레는 연말이지만 사회적 거리두기로 찾아뵙지 못하고 영상으로 크리스마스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성탄절은 언제나 어려운 이웃들과 서로를 생각하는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일깨워줍니다. 예수님이 우리 곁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셔서 가난한 이웃들과 함께 했던 것처럼 서로를 배려하고 위로하는 따뜻한 성탄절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서 묵묵히 고생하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과 봉사자들께 응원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어렵고 힘든 시기이지만 조금만 더 인내하시고 서로에게 힘이 되는 그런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편안하고 행복한 성탄 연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